또 짜증나네. <laughs> 9시 예약콜이었는데 9시 넘어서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 연결 가까스로 돼서 온 거예요. 왔더니 뭐 9시에 왔네 안 왔네, 잔금이 되네 안 되네, 그 지랄 까네요. 예. 일단은 뭐 이것도 취소될 것 같은데, 예. 저기 했어요. 예. 아, 진짜 폭발 직전입니다 지금. 아, 이 새끼 9시 예약 콜이긴 했어요. 8시 40분부터 전화를 했어. 전화를 안 받아. 9시 넘어서도 전화를 안 받아 계속. 근데 내가 내가 그거, 예, 어제도 뭐 허구한 날 <laughs> 노쇼 때문에 짜증나 죽겠는데 내가 뭐 믿고 여기 와갖고 죽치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내가 언제 전화 연결이 언제 될 줄 알고 기다리든 뭘 하든 일단 전화 연결이 돼야 뭘 와서 기다리든 저렇게 할 거야. 전화 연결도 안 되는데 왔더니 씨발 내가 늦게 와서 안 된다고 개소리하고 앉아있구나 진짜. 아, 나 이 씨발, 아, 저 손님 새끼들도 아주 짜증나 죽겠네. 아주 뭐 지들 맘대로야 그냥. 예. 뭘 못 믿어서 뭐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와, 나 진짜 이거 웃긴, 아, 진짜 폭발할 것 같네 진짜 이거. 아, 상황을 간단히 그래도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예, 어저께 오늘 9시 출발 콜을 잡았어요. 예, 그래서 한 10시, 한 11시에 잡았는데 뭐 그때 전화하라는 얘기도 없었고, 밤 11시에 콜 받고서 전화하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어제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해. 또 콜센터에서 왜 어제 전화 안 했냐, 또 그 얘기를 하니까 지금 내가 하는 얘기예요. 아니, 저녁에 10시, 11시에 콜 잡아가지고 그때 손님한테 전화를 해? <laughs> 그래서 이제 어쨌든 9시 예약 콜이었으니까 아침에 이제 9시에 만나야 되니까 8시 40분부터 전화를 했어요. 근데 손님이 전화를 안 받아. 기다렸죠. 예, 또 전화를 안 받아. 기다렸어. 그러더니 9시 넘어가지고 이 사람한테 언제 전화가 왔더라? 예. 정확히 저기 9시 8분에 전화가 왔네. 9시 8분에. 왜 전화를 차주한테 안 하냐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laughs> 왜 안 하냐고. 내가 전화를 몇 번 했는데. <laughs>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안 받습니다. 예. 근데 전화해보래. 근데 차주는 계속 통화 중이야. 그래서 어쨌든 가까스로 연락이 됐어. 연락이 됐더니 스팸이라서 안 받았대. <laughs> 그래서 그러면 지금 통화가 됐으니 제가 지금 그쪽으로 이동을 하겠다. 20, 30분이 걸린다 해갖고 왔어요. 네, 왔는데 서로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지금 일처리가 중간에 이게 엉켰잖아요. 아, 결국은 지가 전화 안 받아서 엉킨 거 아니야 이게. 예. 그래 놓고서는 딜러는 키를 줘야 입금을 해준다. 손님은 입금을 해야 키를 준다. 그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얘랑 못하겠다. 예. 차주는 얘랑 거래 못하겠다. 알아서 해라. 가라. 예. 그래서 그냥 갑니다. 예. 아, 진짜 좀 그래요. 예.
제가 잘못한 겁니까, 이게 상황이? 아, 본인이 잘못한 거 아니에요? 전화를 왜 안 받아? 스팸인 줄 알고 안 받았어요. 그래 놓고서는 딜러한테 얘기하는 건 내가 9시까지 안 와서 그랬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딜러한테는 지금. 내가 전화하니까, 아, 나 그 딜러가 짜증나서 거래 못하겠다. 말이 안 통해서. 그리고 그 딜러한테는, 아, 나 탁송기사가 9시까지 안 와서 거래 못하겠다. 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아, 결국은 또 세됐네, 이거 오늘도. 굉장히 짜증이 나네요, 굉장히. 아, 일할 맛 안 나, 진짜. 아, 답답합니다. 예. 하소연 할 데도 없고. 예. 이 사장님은 신기술을 쓰시는데, 예. 어쨌든 이분은, 예, 다음에 얘기하자. 예, 다음에 얘기하자. 예. 지금 딴 일 하니까 다음에 얘기하자. 일단 회피를 하는데, 아니, 저도 사실 따지고 보면 콜센터도 뭔 잘못이야. 콜센터 형도 잘못이 없어요. 그 미친 차주 새끼가, 예. 쥐가 전화를 안 받아놓고서 <laughs> 9시까지 안 와가지고 혼자 예민해져가지고, 어? 돈 먼저 입금해라. 아, 그 지랄 또, 아, 나 생각할수록 진짜. 아, 좀 댓글 좀 달아줘봐요. 내가 잘못한 거야? 콜센터가 잘못한 거야? 딜러가 잘못한 거야? 차주가 잘못한 거야? <laughs> 참나. <laughs> 아, 진짜. 아, 11시 28분이고요. 아, 깜빡했네요. 콜을 잡았습니다. 집에 들어와서 있는 와중에 고기동 가는 콜 떠서 그냥 망설이지 않고 잡았습니다. 예. 지금 뭐 가고 있고요. 예. 12시 16분 도착 예정입니다. 예, 예. 그래서, 예, 고기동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도착했습니다. 뭐 동천동 고기동, 예, 고기동이라고 하는데, 아, 고기동이 대리 시간에 오면 나쁘지 않죠. 근데 뭐 요즘에 대리도 워낙 시들시들하니까. 예. 아, 탁송콜도 보면 원래 용인 요런 데 오면 탁송콜 반경을 좀 넓게 보고 있으면 콜이 또 제법 있어야 되는데, 예. 탁송콜도 좀 시들시들하네요. 예, 시들시들합니다. 예. 아, 어쨌든, 네, 뭐 어떻게 기다려야지. 콜이 뜰 때까지. 예. 근처에서 콜대기 좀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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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시 24분입니다. 예.
아, 구성동? 네, 거기서 콜 떨어진 거 그냥 잡았습니다. 금호동 가고요. 대리 콜이고요. 예. 분위기상 골프장 콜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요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예. 2시 49분. 네. 금호동 도착했습니다. 금호동. 네. 도착해서, 예. 아, 진짜 일하기 싫어가지고 집에 가려고 콜 뚝 보고 있는데, 뭐 콜 개수는 많죠. 예, 없는데 콜만어 자동 배차로 주네요. 자동 배차로. 여기서 한 2, 3km riding 해야 되고요. 예. 진안동, 화성 진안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아, 예. 대리 탁송 일이 뭐 집에 가고 싶다고 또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예. 일하기 너무 싫은데 뭐 어떻게 주니까 일단 진안동으로 갑니다. 예. 갑니다. 날씨가 흐린데 이거 비 온다는 소식이 있나 이거? 아, 잠깐 이거. 네, 막 그 노쇼 내고 이런 분들도 있지만 지금 이분은 제가 여기 도착했거든요. 근데 문자 보시면 <laughs> 사장님 가고 있는데 분당 2,000원씩 계산하면 어떨까요? 저는 순간 이게 무슨 말인가 했어요. 예, 가고 있다는 게 다른 기사님하고 가고 있는데 뭐 얘기를 하는 건가 하고 보니까는 제가 지금 기다리니까 분당 2,000원씩 준다고. 그래서 아, 괜찮다고 그냥 천천히 오셔라. 예. 예, 천천히 오셔라 했습니다. 안 주셔도 됩니다. 예. 말이 진짜 아다르고 어다르고 이게 그렇잖아요. 이게 이분은 미안해가지고 막 분당 2,000원씩 드릴게요 이러는 분이 있는 반면에, 야, 사람을 장기동에서 걸포까지 오라 그래도 가라 그러고, 아, 자기가 전화 안 받아놓고 늦게 왔다고 이 사람이랑 거래 안 한다고 뺀 찌나버리고 그런 사람도 있고. 예. 근데 좋은 분들이 사실 더 많습니다. 예. 좋은 분들이 더 많아요. 예. 그렇게 몰지각하신 분들보다. 예. 아무튼 뭐, 예. 이러면 기분 나쁘지 않고 뭐 대기할 수 있습니다. 예. 이러면. 예. 예, 4시 25분, 네, 화성 평점 도착했습니다. 예. 아, 네, 뭐 탁송콜 잔뜩 있고요. 일단 뭐 여기서 콜대기 해야죠. 예. 콜대기 해보겠습니다. 이제 저는 지금부터 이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귀를. 예. 복귀하다 하면서 돈 벌어야죠, 이제. 예. 4시 49분입니다. 아, 네.
콜 잡았습니다. 예, 탁송 콜이고요. 반월동에서 영천동 갔다가 서구동 갔다가 다시 반월동 오는 거, 예. 5만원 줘서, 예, 뭐, 1시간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싶어서 그냥 잡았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것도 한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아, 6시 40분이 됐네요. 예. 1시간 20분 걸렸는데, 예, 뭐. 이게 사실 거리는 다 짧았었는데, 중간에 한번 또, 예. 저는 원래 있던 차에 핸드폰이 있어서 그게 손님 건 줄 알고 갖다 줬더니 손님이 자기 게 아니다. 그래서 다시 가서 또 갖다 주고 하느라 시간이 조금 지체됐습니다. 예. 마음 같아서 그냥 공장에 전화하세요. 그러고 가버릴라 하다가, 예, 그냥 왔고, 예, 그렇게 왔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아까 내비 찍어봤을 때 45분, 그러니까 운전은 한 45분 정도 한 것 같고요. 막 아파트 들어가서 막, 어우, 저기 롯데캐슬 동이 많으니까 한참 헤맸어요. 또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일단 여기 오니까 망포랑 가깝거든요. 망포, 예. 망포, 영통 그쪽으로 가서 복귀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분위기 좋은데? 반월동? 여기 있을까요? 굳이 뭐 망포 갈 필요가 없잖아. 네, 없잖아. 예. 7시 50분입니다. 예, 1시간 반 정도 죽고 있어요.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이쪽 긴자나 여기 우서라. 예. 이 천지연도 뜰 법도 한데 뭐 아직 안 뜨고 있어요. 뭐 이 많은 차들이 가긴 가겠죠. 예. 야, 근데 너무 안 뜬다. 1시간 반 동안 그래도 반경 5km 났는데 뜰 법도 하거든요. 예. 아, 어렵습니다. 야, 이 시간에 이거, 야, 힘든 시국입니다. 힘든 시국. 예. 아, 굉장히 콜이 없네요. 뭐 콜이, 그렇죠. 아예 없는 건 아닌데 뭐 갈만한 게 없는 거죠. 저도 적당한 수준이면 가겠는데, 예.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콜마너 자동 배차로 탁송이 들어왔습니다. 예. 두 곳 경유라는데, 아, 이거 하남으로 가면 안 되는데, 이것도 집에 언제 가나. 자꾸 퇴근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아, 늦어지면 피곤해요 요즘에. 하, 아무쪼록 일단, 예, 탁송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뭐 키를 받고 건너라고 일단 오라는데, 뭐 만나서 뭐 해보죠 뭐. 예. 해봐야지 뭐 또. 예. 이동합니다. 에이. 뭐야, 뭐 경유가 아니고요. 예. <laughs> 요 앞에 가서, 예, 차를 끄집어 나와서 바로 하남 가시는 거래요. 근데 이게 탁송으로 올리는 게 맞아요. 왜냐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에 하나 사고가 나면, 예, 이 손님이 없는 상태에서 사고가 나면 탁송이 되기 때문에, 와우, S 클래스. 예. 예, 아무튼 탁송을 올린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네요. 뭐. 예. 9시 35분 하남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 방금 분은 저는 막 경유가 막 두 곳이라 그래서 막 뭔 말인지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일단 갔거든요. 예. 갔더니, 방금 분은 뭐냐, 그 맞은편도 그냥 길 건너요. 좁은 길 건너인데 거기 주차장에서 가서 차를 끌고 오는 것도 미안하게 생각해서 그거를 경유에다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콜센터 여직원분도 좀 잘 못 알아들으시고, 예, 못 알아들으시고, 다른 어디들 막 찍으셔가지고, 주행거리가 70 몇 킬로가 나왔는데, 실제 감자가 그 앞에 것도 미안해서 경유를 추가를 해서 비용을 6만원 주신 겁니다. 예. 그러니까는 반면에 좀, 확실히 손님들도 각자 손님들마다 품격이 다르죠. 예. 그러니까 돈이 있고 없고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 개념 자체가 생각하시는 게, 저랑 반대인 분, 그러니까 좀 이렇게 몰상식한 분들도 있지만, 반면에 이렇게, 예, 그 앞에 가서 주차장 갖고 오는 것도 경유다 생각하고 미안해서, 예, 그거를 비용을 더 드리고, 예. 그래서, 비용을 더 주시고, 예. 또 아까 그분 같은 경우는, 아우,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1분에 2,000원씩 드리겠다고, 1분에. 그래서 막 10분 기다렸죠. 막 2만원 주실라는 거, 아유, 제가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예, 오히려 그렇게 하시니까 저도 고마워서, 예. 뭐, 오래 기다리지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좋으신 분들이 더 많다라는 거. 예. 뭐, 저희가 일하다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잖아요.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면, 예, 이런 분들 저런 분들 다 만나지만, 예, 그래도 좋은 분들이 더 많아서 또 일하면서 힘내고 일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여기 덕풍동인데, 이쪽, 예, 덕풍 근처에서 콜대기해서 좀 복귀콜 좀 노리고 싶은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콜을 켜보니까, 예, 싸늘합니다. 예, 싸늘하게 느껴집니다. 일단은, 네, 뭐 방법이 없죠. 뭐 싸늘하다고, 예, 뭐 어떻게 뭐 징징대고 있을 수만은 없고, 아, 행신동이 45,000원 뜨는데 고민하는 찰나 행신 45,000원도 빠졌네요. 그거라도 자꾸 들어갈 걸 그랬나? 아하, 일단은 좀 콜 대기 좀 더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좀 마무리 잘했으면 좋겠는데, 어프로치 잘해서 붙여서, 예. 뭐 컨시드까지는 안 바라더라도, 예, 그린 위에만, 예. 제가 말하는 그린은 이제 김포 들어가면 그린, 컨시드 붙으면 <laughs> 장기동, 예. 장기동은 컨시드, 김포는 그린 위에 올린, 예. 앞으로 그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재미를 위해서, 예. 그렇게 표현하도록 하고, 예. 일단 좀 그린에 한번 얹어보도록 하겠는데, 그게 안 되면, 예, 좀 근처라도, 예, 좀 붙여서 어프로치 할 수 있는 곳으로 좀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덕풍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 예. 아, 10시 반입니다. 아, 이 9시 반에서 10시 반도 참 힘겹네요. 예. 굉장히 콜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언제까지 이럴지, 아, 힘이 듭니다. 한참 일할 시간에 놀고 앉아있으니 말입니다. 예, 뭐 경기도 광주, 뭐 용인 이렇게 뜨는데, 예, 그 방향 쪽 기다리다가는 아유, 제명에 못 갈 것 같아서 봉천동 가는 거, 예, 봉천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예. 또 봉천동 쪽 가서, 아유, 힘드네요. 이제 엉덩이의 그 저림 정도가, 이제 엉덩이는 좀 면역이 됐는가, 엉덩이는 좀 안 아프고, 이제 허리랑 목이 엄청 아파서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대기하는데, 아, 너무 힘듭니다. 예. 어쨌든, 네, 요거 빨리 움직여서 일단 봉천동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어프로치 실패입니다. 실패. 엉뚱한 곳으로 떨어지네요, 이거. 그래도 뭐 조금, 예, 예, 뽕샷이지만 그래도, 예, 그 앞으로 조금 근처로 좀 가긴 해요. 예, 근데 뽕샷이라는 거. 예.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봉천동. 예, 아이고, 봉천동. 11시 32분입니다. 예, 봉천동 어딘가에 도착을 했고요. 예. 아하, 뭐, 어딜 가나 뭐, 시들시들하네요. 예. 믿을 건 구디가디인데, 아, 구디가디 좀 멀잖아요. 예, 멀고. 뭐, 당산에서 김포 가는 콜이 있긴 한데, 아, 당산도 멀고, 예. 여기서 당산이 멀어요. 예. 아무튼 이쪽에서 반경 넓게 보고, 예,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여기 번지수 나온 게 이거 사진 찍어서.
복귀콜 노려보도록 하는데, 아, 이게 김포 들어가기가 힘겹습니다. 예. 예, 아무튼 뭐, 예, 노려봅니다. 예. 녹록치가 않네요. 예, 김포 가는 걸 노려보려고 했지만, 아, 참, 김포 가는 것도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뭐 김포 콜이 뜨긴 했는데, 뭐 35,000원에 여기서 뭐 당산 뭐 4km가 넘어요. 4, 5km를 라이딩하기는 좀 그렇고 하다가 그냥 요 바로 앞에서 떴습니다. 자동 배차. 식사로 이동합니다. 식사로. 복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복귀하기가. 아이고. 12시 51분. 개 피곤합니다. 개 피곤해요. 그 9시 예약콜 때문에 9시 예약콜 나가려면 한 7시부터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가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했는데 캔슬 먹고, 예. <laughs> 7시 일어나서 지금 1시 다 되는 시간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 인건비 안 나옵니다. 예. 아까 그거 한 30분 대기해서 15,000원 더 받았거든요. 예. 15,000원 더 받았는데, 아, 15,000원 30분 대기하고 사실 15,000원 받는 것보다 15,000원 안 받고 대기 안 하는 게 낫죠. 예. 물론 대기 시켜놓고 돈을 안 받는 것보다 받은 게 낫지만, 예. 그렇습니다. 30분 대기해서 15,000원? 아, 구려 구려. 일단은 복귀콜 노려보겠는데 만만치는 않아 보이네요. 예, 참. 야, 한참 일할 시간인데 일할 시간에 뭐 계속 다 죽어나가지고, 예. 그러네요. 예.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식사동에서, 예, 장항동에서 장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아, 마침 셔틀이 있어서 탔는데 오다가 또 공사 중이어가지고 길이 막혀갖고 막, 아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지금 여기 부르신 언니가 술이 많이 취하셨는데, 어우, 죽을 것 같다고 빨리 오래 막, 아우, 빨리 갈게요. 다 왔어요 이제. 아이고, 장기로 갑니다. 예. 아, 예, 1시 36분. 예. 장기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 이 정도면 뭐 컨시드 오케이죠. 컨시드 오케이. 차 붙였는데, 예. 출지를 한 5km 정도 찍어보니까, 예. 5km 정도 힘들게 그래도 잡아서 넘어왔어요. 그래도 아무튼 왔고요. 예. 아, 일이 많이 없긴 한 것 같아요. 뭐 한 콜 타고 대기하고 한 콜 타고 대기하고, 예. 대기 시간이 제법 많이 길어졌습니다. 예. 뭐 매출이 이렇게 찍긴 했지만 제 하루 종일 근무 시간을 보면, 아, 최악이죠. 예. 오늘 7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새벽 2시까지 한 거에 비하면 매출이 턱 없죠. 예. 대기 시간이 길어서 그래요. 예. 그래도 뭐 힘든 시기에 이렇게라도 해서, 예, 매출 맞춰야 되죠. 예. 그래도 저희 대리는, 예, 일을 하면, 예, 적자는 안 본다. 예. 다른 자영업자분들은 요새 많이 힘드시다고들 하시는데, 고정비가 많으신 분들은 적자도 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뭐 대리는 그래도 고정비가 낮은 편이라, 예, 적자는 안 난다. 예. 적자는 안 난다. 예. 적자 안 나고, 예. 예, 적자는 나지는 않는다. 조금 돈을 적게 번다 뿐이죠. 예. 아, 힘든 시국입니다. 좀 풀릴려나. 다음 주는 어떨라나. 예. 3월 달이면 좀 이제 슬슬 풀릴 때 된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저는 오늘 이제 들어가고요. 아, 고생했어요. 내일은 좀 늦게 오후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피곤해서. 근데 잠이 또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에이, 모르겠습니다. 예. 눈을 좀 최대한 좀 붙여서, 예, 체력을 좀 보충하고 내일 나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내일 또 뵈야 되겠죠? 별일이 없는 한. 예. 아, 예, 예, 예.